이렇게. 하나. 이걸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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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기면 안 돼. 당기면 안 돼. 앞으로 들어가면서 하나 도는 거예요. 밀고 당기고 다리를 걸어. 크게 걸고 오른발을 탁 쳐. 이렇게 빼면서 탁 쳐서 앉아. 자, 그 다음에 하나, 둘. 이 소매를 중소매 잡지 마시고 이 소매를 잡아야 돼. 좀 앞으로. 소매를 잡아야 이게 다 올라가요. 이렇게 움직이기가 어려워. 근데 여기 잡으면 이게 이렇게 막 움직여, 움직여. 그래서 이 후터를 잡아요. 후터. 옆에 있는 사람이 있으면 해석을 해줘. 옆으로. 보세요. 이 상태에서 딱 움직이면서 누우면서 다리 딱 계속 옆으로 돌아. 이렇게. 돌고 보세요. 왼손을 당기고 오른손을 밀어. 밀고 다리를 걸었어. 걸고 나서 이 다리를 옆으로 칠 거야. 이렇게. 치는 거야. 이쪽으로. 이렇게 밀면 안 넘어가. 이렇게 밀면 치면서 이렇게 앉아서 몸을 틀어서 딱 앉아. 그 다음에 하나, 다리 오므리고, 다리 벌리면 안 돼. 오므리고 천천히 누워야 돼. 팍 누우면 팔 부러져. 이렇게. 박수 세 번 시작. 3분.